미친놈이야 진짜. 미친놈이야 진짜. 도라이예요? 아, 제발, 제발 좀, 제발 좀. 나는 자전거를 못 타가지고 솔직히. 명수님 시험 본데 응원해주세요. 나도 친구 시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란 해골비님 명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네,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한번 찾아뵙는다고 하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못 인사드렸네요. 파란 해골비님 나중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열심히. 뭐야. 천치조원 감사합니다. 나 혼자 있었으면 우비를 썼지. 근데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맞아요. 이렇게 지금 그냥 우산 끼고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그리고 어차피 애초에 내 여기 옷은 다 그냥 축축해진다, 젖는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가고 있긴 해요. 그래서 여유분 옷도 챙겨왔고, 그러니까 빈바지 좀 춥긴 하겠다. 양말이랑 신발 다 젖는다는 마인드긴 해. 마인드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그럴 줄 알고 이거 신발도 지금 보면은 나이키 이거 제가 이런 것까지 얘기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잠시만요. 내가 모르고 그냥 그거 해놨다가 결국엔 어제 새벽에, 아 새벽이란다. 어제 점심, 아 저녁 먹고 부랴부랴 다이소 가서 우산 사오고 그랬거든요. 우산 사오고, 와, 날씨 한번 볼래요. 그냥 넓은 강. 5월이에요 님, 좋은 아침입니다. 아유, 좋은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렇습니다.
헉, 서울은 비 오는데 여긴 안 오네요. 비구름이 멈춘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아마. 그래서 내가 4시부터는 아마 비 맞으면서 방송할 겁니다. 야, 씨. 잠시만요. 나 집에 방음부스 놔두고 왜 지금 열어서 이러고 있냐고 지금. 다음에 안 할 거야. 다음에 안 할 거예요. 국토대장정 안 할 겁니다, 저. 심으로, 아니, 상식적으로 이거 힘들어, 이거. 왜 나는 집에 방음부스 하고 다 있는데 왜 <laughs> 멀쩡히. 아, 또 안 해요. 아니, 여러분들. 다음에 이거 했으면 좋겠어요. 나 궁금해서. 진짜로 야외 방송이 볼만해요. 재밌어요. 낮방은 해주시죠. 낮방은 하죠. 아니, 그냥 진짜, 그러니까 다 까놓고 다 제껴두고 재밌다고요? 아니, 내가 스튜디오에서 떠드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냥 방송 그걸로 봤을 때는. 잠시만요. 누워 있을까요? 아니, 누워 있는 동안에 비가 와서 진짜 누워 있어야겠다, 그냥. 몰라, 몰라, 몰라. 아, 좀 누워 있을래. 아, 좀 누워 있을래. 거기 하루에 3번 버스 온다고요? 아, 바람이 개 많이 분다. 5분 뒤에 버스 온다고? 어떻게? 약간 버스 찬스 한번 써요? 버스 찬스 한번 써요? 아니 근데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잖아. 그럴까요? 지금 저희 동네 빗소리가 대포 소리 들린다고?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어떻게 타야 되지 않겠냐, 이거는. 아니, 어차피 이게, 잠깐만. 어? 저거는 같은데? 저 타야 되나? 물어볼까? 타야 돼. 오씨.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디로 가요? 아니. 이거 어디로 가요? 몰라, 몰라. 버스 번호가 없어. 버스 번호가 없어. 아니요? 그냥 탔는데. 잠시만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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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안 내리면은 위험했는데 지금 처음 봐서 그런데 대구에서 포항까지 거짓말하지 마세요. 가오가이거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내가 지금 엉? 지금 저거 알고 있는데 지금. 아니 근데 너무 힘들었어. 아니 그리고 운 좋게 내가 5분 만에 오는 거 내가 탔잖아요. 좀 봐줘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많이 힘들어서 그래. 또 걸어가야 돼. 또 걸어가야 돼. 또 걸어가야 돼. 몰라. 그냥 뭐 그냥 눈빛이 그럴 수도 있고 그런 것이 신기해서 볼 수도 그런 거지. 신경 안 쓸랍니다. 차은우 정치 색깔은 뭔데요 그러면? 정치 색깔은 뭐냐고요? 와, 수염 봐라 진짜. 와, 시커멓다 시커매. 아, 힘들다. 바람 소리 엄청 좋아요. 갑자기 말 돌리시네. 갑자기 말 돌리시네. 와, 나 이거 어떻게 걸어가냐? <laughs> 나 이거 어떻게 걸어가냐? 야, 이거 어떻게 걸어가냐? 옆에 사람길 있는데 왜 도로? 아, 네이버 지도가 일로 가래요. 네이버 지도가 일로 가랍니다. 못 어쩌겠어, 일로 가야죠.
아니, 바로 그 옆에. 아, 이거 맞네? 잠시만요. 도착을 했습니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람. 자, 여러분들, 양동마을 입구거든요. 진짜 입구예요. 여기 지금부터는 거의 양동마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슬슬 다리로 해서 들어갈 거예요. 들어갈 거고, 와, 역시 되게 그렇다. 되게 있네. 일단은 뭐 일로 가야 되나? 잠시만요. 양동마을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 일로 가네요. 양동교회 쪽으로 가는데 가다가 화장실 있으면 화장실 한번 들렀다 갈게요, 여러분들.
오빠, 오빠, 돈 많아?
미친놈인가 진짜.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주상전환합시오. 아, 제발. 제발. 시우야, 제발. 뭐야 이거. 미친. 화장실을 못 가겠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화장실 앞에서 뭐 하는 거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미쳤어, 진짜. 미쳤어. 왜 그러는 거야, 정말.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잠시만요. 이제 저 기간이라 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많아요. 다 사람들이 있는 곳이에요, 지금. 일단 다 해결했고요. 출발합시다. 미친놈인가 진짜. 미친놈인가 진짜. 도라이예요? 아, 제발, 제발 좀, 제발 좀. 자, 이렇게 힘들게 하네 진짜. 아, 제발 여러분들, 제발. 여기 지금 조용한 데예요. 잠시만요. 와, 머리 떡 다졌다. 어쩔 수 없다. 새소리 들려요, 새소리. 임산부 체험하시네. 여러분, 이제 문제 이런 산길을 걸어가거든요. 비 오면 조지니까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이제 방송 중에 내가 미리 얘기할게요. 이제 안계저수지 입구 쪽이에요. 방송이 중간에 끊기거나 내가 무슨 일이 생긴다, 112 신고하세요. 지금 저 안계저수지 쪽으로 한번 걸어갔다고. 어? 달리는 게 아니라 신고해야 된다고요. 신고해야 돼요. 알겠죠? 112, 129 신고하세요. 아, 힘들어. WWE 아닙니다. 진짜 신고하시는 분 없겠죠? 진짜 신고해달라고, 이 사람들아. 진짜 신고해달라고. 내가 무슨 일이 생기면 진짜 신고해달라고, 이 사람들아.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 누구한테 얘기하냐고. 미치겠네 진짜. 아니 씨, 친구가 아니고 신고. 아니 야, 이거 봐봐. 사고 다발 지점이래. 보여요? 사고 다발 지점이래요. 사고 다발 지점이래. 신고해달라고요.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틀지 말고 신고를 하라고. 신고를 하라고. 신고를. 신고. 그럴 리가가 없니. 뭘 그럴 리가요. 아, 이제 갑니다. 사고 다발 지점. 그럴 리가 있고 내가 씨 위험하다고 신고해달라고 하는데. 어? 와, 근데 진짜 산길이다 이제.
안계저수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이게 그때 문제 봤던 거기에요. 그 랜턴 없이. 야, 이거 원래라면 저녁에 걸었어야 했는데. 와, 진짜 이제 산이다. 잠시만요. 해충 방지 스프레이 뿌릴까? 아, 좀 뿌려야겠다. 뭐 막 윙윙 날라댕겨요. 아, 잠깐만. 좀 괜찮은데 거울 앞에 있어야지. 완전 산길이네요. 네. 와, 진짜 많이 날라다닌다. 아, 잠깐만 누워있어요. 여러분 잠깐 누워있어요. 누워있어, 누워있어. 아이씨. 아, 하지마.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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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미친 사람들이가 진짜. 너 오해하잖아요. 진짜. 진짜. 진짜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아우. 잠시만요. 어쨌든 나는 자연인이다 출연할 것 같아요. 이거 나 덕분에 빨리 갔다 인정. 뭐 어찌 보면 긴장해서 빨리 간 것 같긴 해요. 아, 어쩌다 보니까 나는 자연인이 같은 느낌이 됐네요. 와, 이거 보고 가야 돼. 솔직히 이건 보고 가야 된다, 여러분들. 솔직히 이건 보고 가야 된다. 와, 괜찮아요. 아, 이미 괜찮다고 하기에 늦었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보여요? 아, 괜찮다고 하기 이미 늦었다고요. 늦었다고요. 원래는 제가 이 길로 갔어야 됐나 그랬는데 그렇고. 와, 야, 개쩐다 진짜. 여러분들, 예, 요거 이런 낭만인 것 같네요 진짜. 아, 이거 낭만이다. 내가 저기서 살려주세요 하고 그럴 때 했던 그런 야랄들을 다 떠나서 이런 것도 힐링되는 것 같아요 진짜. 삼촌각도 뭐 어쩔 수 없지, 삼촌이니까.
갑시다, 이제. 이제 갑시다. 이제 진짜 바다 보러 가야죠. 저수지랑 강은 많이 봤고 이제 바다 보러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거의 다 왔거든요, 이제. 예. 잠시만요. 명수야, 미쳤구나. 네가 걸어서 바다를 보러 오다니. 새참 새참. 맞아 맞아. 와. 오씨, 뒤에 사람 계시네. 미쳤어요. 진짜 낭만이다. 나 이거 해보고 싶은 거 있다. 자기야. 꽃이 어디 있게? 꽃이 어디 있게? 누가 꽃이게? 잠깐만. 잠깐만. 와. 와, 큰일 났다. 이제 꺼내야 된다. 잠깐만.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맞아요. 공원 쪽 걷고 있어요. 와, 비바람 분다. 야, 포항 딱 진입하자마자 들어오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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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잠깐만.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미친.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아, 뿌개졌어요, 이거. 아니, 우유를 사도 문제가 이거 핸드폰 때문에. 와. 젖었다. 젖었다, 진짜. 잠시만요. 와, 농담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땡겨요.
일단은 아무튼 오늘 지금 홈플러스 살 게 없어. 난 지금 여기서 숙소 예약하고 바로 숙소로 갈 거예요. 지금 여기서 숙소 예약하고 바로 숙소로 넘어갈 겁니다. 예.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비 장난 아니에요. 비 봐요. 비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나 일단은 지금 씻고 싶어요. 아, 지금 딴 거 모르고 다 씻고 싶고. 아, 너무 힘들어. 아, 더워. 내일 출발할 시간이랑 내가 숙소에서 얘기할게요. 어제 자기 전에 얘기 좀 할게요. 예. 오, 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달리기 내일 어차피 마무리할 것 같아요. 내일 10시 오늘 숙소 가서 제가 방송 좀 키겠습니다. 아니요, 날도 일단 나 일단 씻고 좀 이따 봐요. 저녁에 방송 킬게요. 명바 일단은 포항 도착. 포항 도착. 이따 봐. 안녕 안녕. 포항 도착. 명바 명바. 뿅.